안녕하세요. 제가 평소에는 문학, 비문학, 장르 가리지 않고 여러 종류를 병렬 독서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좋아하는 장르가 있냐고 한다면 최근에는 아닌데 불과 몇 개월 전까지는 무조건 자기계발서였어요. 저는 야망이 크다라는 말이랑 비슷은 한데 좀 다른 게 뭔가 잠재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발현하지? 난 어떻게 해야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지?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이 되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자기계발서를 많이 찾아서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읽은 자기계발서를 세어보니까 한 20권이 좀 넘더라고요. 엄청 많이 읽은 건 아니지만 그런 자기계발서를 읽으면서 느꼈던 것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총 3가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첫 번째, 이런 자기계발서는 안 읽는 걸 추천한다. 저한테 진짜 별로였던 자기계발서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반면에 요즘은 자기계발서 다 별로다, 꼰대다, 시간 낭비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진짜 크게 도움을 얻고 좀 강조하면 제 인생을 바꾸고 제 삶의 태도를 변화시켜준 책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책들을 두 번째로 추천을 해볼 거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자기계발서 혹은 심리학, 뇌과학 같은 성공을 위한 관련 책을 읽다 보면 의외로 다 똑같이 말하는 것들이 있어요. 공통점이라고 해야 될까? 이 책에서도 이걸 얘기하네? 저 책에서도 이걸 얘기하네? 이런 게 읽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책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9가지 내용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상상하면 이루어집니다 라는 시크릿 류예요. 이런 류를 좋아하고 믿고 따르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아서 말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 등등의 류들이 말하는 게 상상하고 자꾸 자기 암시문을 쓰고 듣고 어쩌고 하면 결국엔 당신은 부자가 되고 성공하게 됩니다 라는 건데 <laughs> 물론 목표가 있고 없고는 큰 차이를 만들어준다는데 완전 동의를 하는데요. 근데 그 중간이 없고 이렇게 했더니 이런 부자가 됐어요 라는 등의 내용 있죠. 전 매일 자기 암시문을 외웠더니 몇 개월 뒤에 월 1,000만 원을 벌어요. 이런 식의 자기개발 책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는 좀 근거가 부족하지 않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다라는 거고요. 제 생각에는 예를 들어 카펫을 팔아서 부자가 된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본인의 성공 비결을 말하고 싶으면 좋은 카펫을 만든 방법, 마케팅을 효과적으로 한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저는 카펫을 팔아 100억을 벌기를 매일매일 외웠어요. 머리에 그렸어요. 그래서 성공했어요. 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두 번째는 자기 자랑에 심취한 류. 어쨌든 본인이 성공했다는 걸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넣게 되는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게 좀 너무 강조되어 있고 그에 비해 성과나 객관적인 업적 같은 거는 딱히인 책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그럴듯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직접 조사하지 않으면 알아보기가 쉽지 않겠죠? 사례를 들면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자기계발서가 있었어요. 몇 개월 만에 몇 억 매출을 냈다. 되게 신박하고 처음 들어보는 그런 이론을 들어서 막 얘기를 하길래 저도 처음에는 되게 설득이 됐어요. 오, 이래서 이렇게 성공했다고? 대박인데? 이러면서 읽었는데 절반도 안 읽고 덮었던 이유가 있어요. <laughs> 그분이 본인의 성공 비법이 책 읽기, 글쓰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문장 구성이나 맞춤법이 진짜 책을 그만큼 많이 읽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엉성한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한들 저는 신뢰가 가지 않아서 그 책은 중간에 덮었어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충분한 근거나 사례 없이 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는 자기계발서예요. 보통 자기계발서는 본인이 말하고자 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아주 많은 내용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책 내내 비슷한 내용을 반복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다른 게 있어요. 이런 사례, 이런 근거, 저런 근거 막 여러 가지 거를 주면서 결국에 A를 해라 이렇게 말하는 책이 있고, 뭔가 계속 비슷한 얘기만 하면서 A를 해라, A를 해, 왜냐면 A를 해야 돼, A를 해 이렇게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하는 것 같은 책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내용이 좋을진 몰라도 결국에 제가 읽을 때 설득이 안 되고 재미가 없으면은 큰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류도 끝까지 안 읽는 편입니다. 5권을 추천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빠르게 실패해라 라는 게 요점이에요. 그 말은 즉 일단 도전을 해라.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도전하는 거에 두려움이나 망설임이 확실히 줄어들었고 실패에 대한 감사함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도전에 의의를 두게 되는 마인드셋을 가지게 되어서 감사한 책이에요. 두 번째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이거는 제가 책을 완전 0권 안 읽다가 어느 해에 책을 50권 읽게 된 해가 있었는데 그때 진짜 초반에 읽어서 책에 흥미를 갖게 해준 책이에요. 이것도 핵심은 결국엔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라. 되게 간단하죠? 너무 당연한 말인데 정말 온갖 사례와 근거들을 들어주면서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저는 조금 시니컬하던 저의 인간관계 마인드가 훨씬 따뜻해졌다고 할까요? 그게 정말 인간관계의 기본 원칙인데 그때는 그거를 머리로만 알고 마음으로는 잘 몰랐던 것 같은데 그 책을 읽고 나서 정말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같은 작가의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이라는 책이에요. 자기관리라는 제목을 보면 뭔가 자기개발하는 건가 싶지만 결국에 걱정을 없애는 법이라는 책이거든요. 걱정이라는 게 삶에 얼마나 큰 문제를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걱정을 없앨 수 있는지 대해서 얘기를 하고 걱정이 진짜 쓸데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실용적인 팁도 많고 재밌는 내용도 많아서 추천하고 저는 원래는 걱정이 진짜 진짜 많은 성격이었어요. 막 쓸데없는 것까지 막 걱정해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 이거 저거 저거 막 시나리오 그리면서 걱정하느라 잠을 못 잤어요. 그런 저한테 자기관리론 너무 찰떡인 책이죠. 그걸 읽으면서 아, 걱정이 이렇게 해롭구나. 거기서 알려주는 걱정 일기 이런 거를 체득화를 해서 제 방법대로 걱정 일기 쓰는 법도 만들어서 실천도 하고, 또 정말 걱정이 되는 상황에 불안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그 책에 하이라이트했던 부분을 읽으면서 그래, 이 사람도 이렇게 이겨냈는데 나는 뭐 세 발의 피야. 난 걱정하지 말자. 이런 교훈도 얻게 되는 좋은 책입니다. 네 번째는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요지는 사람이 큰 욕심을 가지고 많은 거를 달성하려고 생각하면 쉽게 포기하게 된다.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그것을 반복해라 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매일 3시간씩 운동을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면 중간에 포기하기가 쉽지만 TV 볼 때 앉아있지 않고 서서 보기 이런 걸로 시작해서 점점 운동량을 늘려나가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되게 실용적으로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고, 저도 게으르고 작심삼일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그래, 목표를 크게 잡지 말고 작게 작게 습관을 들여서 반복을 하자, 이런 전략으로 뭐든지 접근을 함으로써 효과를 높여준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Second Brain이라는 책인데요. 자기계발서 중에서도 굉장히 실용적이고 실용적인 종류의 책인 것 같아요. 요지는 당신은 메모는 너무 잘하는데 그 메모를 관리하고 다시 보려는 시스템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메모를 해도 다시 볼 일이 없다. 그러니까 Second Brain, 제2의 뇌라는 메모 저장 창고를 만들어서 거기서 모든 메모를 관리하고 다시 볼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라 라는 게 핵심인데요. 저도 메모를 굉장히 많이 하지만 별로 다시 볼 일이 없었던 게 고민이었던 사람으로서 큰 도움이 됐고, 이 책에 나온 대로 PARA 시스템이라는 거를 노션에 적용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는 따로 한번 튜토리얼 같은 소개 영상을 찍어보려는 계획이 있는데 네, 아무튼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기계발서라기보다는 과학책이라서 여기에 넣지는 않았는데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라는 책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책은 두껍긴 한데 정말 책 읽는 내내 잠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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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하고 유익한지, 그리고 잠을 안 자는 게 얼마나 해로운지에 대한 얘기만 해요. 그래서 좀 지겨운데 이걸 읽고 나면 너무 읽기 잘했다. 한 살이라도 또 젊을 때 읽는 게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잠이 창의력, 기억력, 건강, 매력, 체력, 컨디션 그냥 모든 거에 영향을 주고 잠은 잘수록 좋아요. 물론 뭐 많이 자면 안 되지만 잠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어? 잠을 자야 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laughs> 책이기 때문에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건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자, 여기까지 제가 열변을 토하면서 <laughs> 자기계발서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아이고 허리야.
첫 번째는 일단 해라. 빠르게 실패하기에서도 하는 얘기죠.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 빠르게 실패하라. 걱정만 하지 말고 실행해라. 같이 다양한 표현들로 일단 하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인 경우가 많다. 매일 두려운 일을 하나씩 하겠다고 다짐하라. 네 안에 어떤 잠재력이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유일한 방법은 새로운 세상으로 한 걸음 내딛는 거야. 두 번째, 지속해라. 일단 시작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도 끈기 있게 지속해 나가는 거는 어렵대요. 그래서 많은 책들이 입모아 말하는 게 당장 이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고 현실이 초라하게 느껴져도 일단은 끈기를 가지고 지속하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유튜브를 혼란스러워도 계속 해야겠죠? 실질적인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계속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멈추지 않고 그냥 계속하기. 그것이 변화를 앞당긴다. 세 번째, 자신에 대해서 공부해라. 즉, 생각할 시간을 확보해라. 본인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내면적으로 단단해지고 이것에서 확장되면 또 내가 무엇 잘하고 뭘 못하는지 객관적으로 파악이 되고 또 나아가서 그러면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길로 나아가게 된다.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쁘게 살더라도 일기나 명상 같은 걸로 꼭 본인을 관찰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합니다. 그는 50여 년간 자신의 장점을 아는 것과 자신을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를 아는 것이 지속적인 학습의 관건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3-1. 나답게 살아라. 본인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나서는 본인만의 고유성을 지켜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지 않고 어떤 경우에도 본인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과 얼마나 비슷한가에 신경 쓰며 자신을 제한하면 만족스러운 삶은 결코 주어지지 않는다. 비록 결점도 있고 한계도 있지만 너는 데일 카네기여야 해. 다른 사람이 돼서는 안 돼. 넌 제리여야 해.
다른 유튜버 신경 쓰지 마. 다른 취준생 신경 쓰지 마. 넌 너야.
4번. 호기심을 가져라. 항상 배우고 변화하는 자세를 가지고 인류학자처럼 탐구하는 자세를 지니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이유는 호기심이 없어지는 순간 배움도 사라지고 배움이 사라지면 변화도 없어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했어요. 제프 다이어 교수와 그의 동료들은 성공적인 혁신가 대부분이 마치 자신이 인류학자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5번. 새로운 환경, 낯선 사람들에게 본인을 던져라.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운이 좋아진대요. 다양한 사람을 만날수록 내게 도움이 될 귀인을 만날 확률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랑 비슷하지만 기회가 늘어난대요. 어떤 사람, 어떤 경험들이 내게 기회를 가져다 줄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이 배울 수 있대요. 스스로 고민해서는 알 수 없는 것들을 다양한 사람들과 낯선 경험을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여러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다양한 모임에 나가보라. 자신이 원하고 필요한 사람이 있는 공간에 자신을 던져라. 6번. 기록하기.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영감 같은 거를 순간순간 메모를 하라고 해요. 기록해 두지 않으면 금방 휘발되니까요. 그리고 일상적인 생각이나 감정들도 글로 적어보는데요. 글로 정리하면 모호하던 것들이 명료해지고요. 내 감정을 소중히 관찰하고 다룰 수 있는 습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몇 년째 일기 쓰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또 특히 밤에 자기 전에 눈 감고 있으면 그렇게 막 창의적인 아이들이 이렇게 불쑥불쑥 떠올라서 이거를 꼭 휴대폰에 적어두고 자는데요. 진짜 다음날 일어나면 생각이 1도 안 나서 적어두길 잘했다 싶습니다. 그때그때 캐치를 해서 적어둬야지 휘발되지 않아요. 일기를 쓴다는 것은 내가 나에게 귀 기울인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것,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은 그때그때 붙잡아 두세요. 7번. 비난을 무시해라. 빠밤. 피드백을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나를 미워하고 험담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에게 단 1분도 신경 쓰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아버지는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생각하는데 단 1분도 낭비하려 들지 않으셨어요. 죽은 개를 걷어차는 사람은 없는 법이라네. 영향력이 큰 존재일수록 그것을 걷어차는 사람들은 더 큰 만족을 느끼게 마련이다. 혹시 이 영상에도 악플이 달릴까요? 그럼 저는 1분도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맞아?
아니, 무풀일 수도.
8번. 베풀고 다정히 대해라. 주위 사람들한테 인색하게 굴지 말고 베풀고 나눠야 한대요. 그러면 더 많이 돌아온대요. 물질적으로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관심을 갖고 타인의 관점에서 대화하는 습관을 기르라고 합니다. 적을 만들고 싶으면 남보다 높은 패를 내놓고 친구를 만들고 싶으면 남보다 낮은 패를 내놓아라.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는 사람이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우리는 편견으로 가득 차고 자부심과 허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인 동물을 다루고 있는 것이다. 9번 마지막, 실패로부터 배워라. 실패는 절대 좌절할 일이 아닙니다. 실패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교훈을 배울 수 있다면 실수는 좋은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보다 잘하는 것이 있다면 실패다. 네, 이 마지막 9가지 내용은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진짜 너무 뻔한 소리만 <laughs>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또 자기계발서 매니아분들은 정말 핵심만 담고 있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쉽게 얻어지는 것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자기계발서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 별로인 책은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시간 낭비라는 보일 수도 있겠지만 또 정말 나랑 잘 맞는 책을 고르면 그거는 제가 말한 것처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맹신하지도 또 너무 의심하지도 않는 중용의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